な女の子？
あなたは死んだ。真に胸を差し貫かれて。私の命を半分あげます。そうすればあなたは生き返る。レックス、お願いがあります。私を楽園に連れて行って。
俺、命を分けてもらったホムラの願いを叶えてやりたい。
楽園ってあんた本気でそんなヨタ話信じてんの？
まあそう言わずに、お嬢様。
トラ兄貴のお友達になるもん。
迷惑はかけられ慣れてますもん。
ガキのくせに一丁前にしよってからに。
持ちつ持たれつ言うてな。一個貸しにしといたるわ。
俺さ、この命をくれたホムラのために二度と死なないって決めたんだ。だから絶対に死なない。そして必ず楽園に行ってみせる。
空を裂き大地を割るその力、二度と世界を焼かせるわけにはいかない。
レックス、お前は天の聖杯のドライバーだ。戦は常にお前について回り、決して離れないだろう。
ホムラを戦争の道具にするつもりだろう。誰がそんなことさせるもんか。
彼ならばこの朽ちていく世界を救える。
天の聖杯、無関係でいられると思うな。
めんどくせえから終わりにするぞ。義経。
楽園に行く？聞き捨てなりませんね。
俺たちには俺たちの目的がある。そのためには邪魔なお前たちを消去する。
お前らなんでホムラを欲しがるんだ。
天の聖杯の力が欲しいからですよ。
逃げてレックス、ここにいちゃダメ。
私たちに構うな。
無理言うな。見捨てるなんてできるわけないだろ。
ボンならその鎖断ち切れるかもしれん。それを助けてやるんが大人の務めっちゅうもんやろ。
解き放とう、そのくびきから。
レックス！
これはホムラ。
私は光。コアが存在する限り、ブレイドの寿命は永遠。その永遠の時間を記憶のせいで苦しみ続けるとしたら、忘れることができるのも幸せなんじゃないかって思ったんです。
ブレイドにとってドライバーさんとの思い出はとっても大事なことなんですもん。
私と同調したたった一人の方ですから。
忘れたない。忘れてたまるか。
私たちは行かなくちゃならない。レックスと一緒に。
あなたたちは何も分かっていない。
ブレイドは刹那。コアに戻れば記憶は消えてしまう。
天の聖杯といえど、ドライバーがこれでは。
あいつらに君を渡したくなかった。君を守りたかったんだ。
ボンは純粋や。純粋すぎて危うい時もある。それを助けてやるんが大人の務めっちゅうもんやろ。
そんな程度で世界が変わるかよ。
戦えば戦うほどホムラと光を傷つけて、だったら俺なんかそばにいない方がいいんだ。
こんなバカ野郎！ホムラの心の痛みはこんなもんじゃないよ。もっと何倍も痛いの我慢して。
お前の望む道を行け。お前自身を信じてな。
私たちはレックスにみんなに出会えた。最高の思い出です。
約束だろ。俺は君のために楽園に行く。楽園に行ってみせる。だから行こう。君が何のために生まれてきたのかを、俺たちと君の未来がどこに向かおうとしているのかを。
思い出いっぱい作ろうね。
やめて。私の思い出を奪わないで。
ホムラ！
お前ら死にたいんだろう。なら手を貸してやるぜ。人間ってのは死にたがりだよな。涼しい顔して殺し合い、自滅への道をひた走りやがる。ならさ、俺はその背中をちょっと押してやるために、粋な神が使わした存在。
分かってる。
예로부터 사람들은 코어에서 탄생하는 생명체 블레이드와 손을 잡고 이 세상을 살아왔다. 하지만 인간을 멸망시키려 하는 블레이드, 하늘의 성배 매치가 탄생했다.
一日も早く平和な世界にしてみんなで暮らそう。
何があろうと君を守る、それだけだ。
ラウラ様、わかりました。はあ、
命に代えても祖国の未来を守り抜く所存です。
私は単に目覚めさせられたからこの人に付き合っているだけ。驚いたかしら。
もし神が本当にいるのなら会ってみたくなったよ。
国民を守るための戦いに身を置けるなら本望だ。
皇帝陛下は何かと多忙なの。
私以外の誰が陛下をお守りできましょうか。
さあ、かかってこいよ。
본작은 드라이버 한 명과 블레이드 두 명이 팀이 되어 행동한다. 배틀의 포인트는 동료끼리 연계하면서 공격을 연쇄하여 보다 강력한 기술을 연결하는 것. 일반 공격은 자동으로 발동, 히트시키면 게이지가 채워지고 아치라고 불리는 강력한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아치는 캐릭터의 기술별로 다양한 효과를 지닌다. 타이밍 좋게 사용하면 위력이 강해지는 한편 순서를 맞추면 적을 행동 불능으로 만들 수도. 게다가 아치를 히트시키면 사용할 수 있는 필살기. 레벨이 높은 필살기는 위력이 더욱 증가. 팀끼리 연계하여 다양한 필살기를 연결해 나가면 위력이 점점 강력해진다.
배틀의 중요한 요소는 전위와 후위의 멤버를 바꾸는 attacker 스위치. 스위치하면 에이치피가 회복, 아치 게이지도 모두 채워진다. 적극적으로 스위치하여 적을 상대하자. 그리고 매우 강력한 기술 체인 어택. 세 개의 팀 전원이 연계하여 필살기를 퍼부어 차원이 다른 데미지를 입힐 수 있다. 이야기의 무대는 이라 왕국과 굴라. 이 땅은 거신수 아르스의 등 위. 풍부한 자연이 펼쳐진 대지. 생물들은 아르스 위에서 다양한 생태계를 이루고 땅끝에는 끝없는 구름바다가 펼쳐져 있다. 필드에는 시간과 장소에 따라 강력한 몬스터도 서식하고 있으니 조심하자. 곳곳에 있는 이 모닥불은 휴식을 위한 캠프. 필드에서 채집한 소재를 사용하여 배틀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만들 수 있다. 이곳에서 대화를 통해 여행의 힌트나 동료들의 관계를 알게 되는 일도. 세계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 때로는 어떤 일에 대해 부탁을 받기도. 의뢰는 몬스터 퇴치나 물건을 찾는 일 등 여러 가지. 의뢰를 해결하면 신뢰의 증거, 화합이 넓어진다. 화합을 넓히고 사람들을 돕는 라우라 일행. 화합을 넓히는 것은 이 세계에 희망을 퍼뜨리는 일일지도 모른다.
人間どもが踊り死ぬ様を見たくなってな。
あれの行動は神の意志だ。
こんなものが救済であるものか。
救うに値しない。
それを決めるのは私じゃない。あなたたち人間よ。
なぜ世界を破壊する。
どうだ、ワクワクするだろう。
熱。戯れだとしたら趣味が悪すぎるわよ。
生か死か選べよ相棒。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투 황금의 나라 이라, 구월 삼일 이후 한국어로 플레이 가능. 추가 시나리오 황금의 나라 이라를 플레이하려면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투 본편과 Expansion Pass가 필요합니다.
私たちの出会いは運命だったと思います。
行こう、楽園へ。俺がホムラを連れて行ってやる。
でも私がそばにいるとレックスはいろんなものを失ってしまうんじゃないかって。
俺は君と行きたいんだ。楽園に君と二人で。
닌텐도 스위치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투.
女の子？
私の命を半分あげます。私を楽園に連れて行って。
무대는 구름바다에 펼쳐진 세계 아르스트. 그 세계에는 아르스라고 불리는 거대한 생명체가 살아가고 인간은 아르스에 나라를 세워 살아가고 있었다. 사람들 중에는 아종 생명체 블레이드를 탄생시키고 그 힘을 쓸 수 있는 드라이버가 존재한다. 하늘의 성배로 불리는 수수께끼의 블레이드 호무라, 그리고 호무라의 드라이버가 된 주인공 렉스. 생명을 나누고 운명을 공유한 두 사람은 동료들과 함께 낙원을 향해 광대한 아르스를 모험한다. 드라이버에게 블레이드는 무기이자 파트너. 블레이드가 있으면 무기나 기술, 배틀의 역할까지 자유자재로 변경 가능. 블레이드는 드라이버가 코어 크리스탈을 만지고 동조하는 것으로 탄생. 자신을 탄생시킨 드라이버와 인연을 맺고 운명을 함께한다. 탄생하는 블레이드의 모습과 능력은 동조하기 전에는 알 수 없다. 때로는 특별한 모습에 강력한 레어 블레이드가 탄생하기도.
心を落ち着けて。
블레이드의 서포트 능력은 필드에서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나 전투에서 효과를 발휘하는 것 등 여러 스타일이 있으며 블레이드에 따라 다르다. 또한 드라이버에게 공급하는 무기를 강화하거나 드라이버와 함께 경험하는 것에 따라 능력치가 증가하는 등 블레이드도 성장해 나간다.
体の中から力が湧いてきました。
この子たちだって生きてるんだ。
많은 블레이드와 만나고 인연을 쌓아가는 것이 드라이버의 큰 힘이 된다. 아르스트에는 다양한 종류의 생명체가 살고 있다. 살아가기 위해서 싸움은 피할 수 없다. 적을 마주치면 검을 뽑아 전투를 시작한다. 블레이드한테 지원받은 무기와 힘으로 드라이버는 적에게 맞선다. 자동으로 발동하는 오토 어택뿐만 아니라 위치를 자유롭게 바꾸며 버튼 하나로 독특한 기술인 드라이버 아치를 사용해간다.
急いで拾いましょう。
또한 더욱 강력한 필살기나 동료와 연계하는 큰 기술 체인 어택으로 많은 데미지를 입혀 강적에게 맞서 싸운다. 그러나 전투는 쉽지만은 않다. 상태 이상을 걸어오거나 등 뒤로 가면 갑자기 공격해오는 적, 집단으로 공격해오는 적 등 보통 방법으로는 상대하기 어려운 경우도. 시시각각 변화하는 전투 상황에 따라 블레이드를 바꿔가며 전략적으로 싸우는 것이 배틀의 열쇠다. 아르스트 곳곳에 있는 랜드마크.
ここには初めて来ましたよね。
한번 발견하면 언제든지 바로 이동할 수 있다. 그 중에는 비경이라고 불리는 절경이 펼쳐지는 장소도 있다. 또한 시간도 자유롭게 변경 가능. 필드에 있는 소재, 아이템의 수집이나 방문했던 거리에서 사람들과 교류하는 일도 모험의 묘미. 때로는 퀘스트를 의뢰해오는 일도 있다. 해결하면 보수를 받을 수 있다. 특정 장소에 가면 동료들과 인연이 단번에 깊어지는 특별한 이벤트가 발생.
ここからレックスとの冒険が始まったんですよね。丸聞こえだ。
소중한 블레이드의 의외인 면모를 발견할 수도 있을 것이다.
ドライバーとしてはちょっと。
行こう、楽園へ。俺がホムラを連れて行ってやる。
お前、自分の立ち位置分かってんのか？
お前の目的は何だ。なんでこんなことするんだ。
この先の世界を見ればおのずとわかる。
あの子はお前のために命を背負った。お前はあの子のために何を背負える。
約束だろ。俺は君のために楽園に行く。